운전하며 새로운 집을 보러 가는 동안 우리는 차 안에서 진지한 자아비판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제 본 집은 우리가 너무 싼 집을 원해서 만난 당연한 결과였을 것이다. 거지 같은 집을 찾았으니 거지 같은 집을 만난 것이다. 사실 우리가 거지 수준이긴 하지만 진짜 거지는 아니지 않느냐. 싼 게 비지떡이라는 속담도 알고 싸고 좋은 게 어디 있냐 하는 말도 아는 우리가 바보짓을 한 것이다. 사람이 전력을 다해 백 미터 달리기를 할 때는 바로 트랙 옆에서 응원하는 엄마 얼굴도 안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주변을 살펴보지 않고 너무 한 방향만 본 것 같다. 여기까지 반성을 하며 우리들 입에선 서로 옳소 옳소 하는 소리가 나왔습니다. 성공적인 자아비판이었습니다. 이번엔 삼천오백만 원이나 하는 집이니 저번 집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거야. 그러니 신나게 새 출발하자고. 그런데 경상도에 귀촌하면 경상도 사투리를 쓰게 되겠네. 그래 문디야. 이런 소리를 하며 제풀에 신이 나서 깔깔 웃기도 하다 보니 경상북도 경계를 들어섭니다. 경북이 강원도와 가까워서인지 산이 많더군요. 목적지는 읍내거리를 한참 지난 곳이었습니다. 읍내를 지나고도 산 굽이굽이 넘어 차 한 대 겨우 지날 시멘트 농로가 나타나고도 십여 분 꼬불꼬불 달려 도착했습니다. 우리 눈앞에 정확한 번지에 서 있는 그 시골집이 보였습니다. 어제 본 집과는 달리 똑바로 서 있는 집. 하지만 집이라는 느낌이 전혀 없는 그냥 시골 길가에 흔히 보이는 블록벽에 슬레이트 얹은 작은 창고였습니다. 유리창으로 안을 들여다보니 시골스러운 벽지로 새로 도배한 방이 보이고 그 옆에 붙은 방은 부엌으로나 쓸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실내는 시골 벽지 두어 롤로 도배해 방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바깥벽은 흰색 수성 페인트 한 통으로 하얗게 바른 그냥 창고일 뿐입니다. 장날에 처음으로 화장하고 나온 시골 아가씨가 서툰 화장이 들떠 온통 허연 분가루를 뒤집어 쓴 듯한 모습. 아, 이건 정말 천만 원에 사라고 해도 안 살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경북까지 달려온 길이 허망하더군요. 망연자실, 기대치가 높았던 만큼 실망도 더 컸습니다.
하지만 한 번 실망을 경험한 귀촌 경력자가 되어서인지 우리의 실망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온 김에 다른 집 있나 물어보자 싶어 언덕 위에 보이는 아담하고 작은 교회로 갔지요. 오래된 나무로 검소한 십자가를 만든 참으로 은혜로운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침 목사님은 외출 중이었으나 친절한 사모가 교회를 지키고 계시더군요. 우리가 삼천오백만 원짜리 집을 보러 왔다고 하니 깜짝 놀라더군요. 그거 저번 달에 경매로 칠백에 낙찰된 건데. 아, 그런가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사람들과 함께 쓰려고 팔백이나 구백 드릴 테니 우리에게 달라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집을 삼천오백에? 사모의 말을 듣고 상황을 보니 전문 경매꾼이 낙찰받아 자기는 살지도 않았던 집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한 말은 전부 꿀바른 말이었군요. 우리야 그 집을 경매꾼이 얼마에 낙찰받았든 마음에만 들었으면 기꺼이 구입했겠지만 어찌 그런 상태의 집을 그 가격에 올려두었는지 원. 그리고 웬 거짓말을 그렇게나. 이 부분에서 기억하실 점은 시골집을 전문으로 경매받아 대충 수리하고 팔아넘기는 전문 경매꾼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즘은 지방의 부동산들도 이런 형태로 경매받아 재단장한 후 판매하는 경우도 적지 않아서 미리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집들은 대체로 어설픈 수리로 인해 다시 수리를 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할 것이고, 오랫동안 비어있는 집들이 대부분이라 눈에 쉽게 띄지 않는 부식되고 썩은 부분들이 뒤늦게 발견되는 수가 많습니다. 시골집을 수리할 때 흔히 나무 기둥에 옅은 나무색 페인트를 투박하게 칠해두는데, 원목 느낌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 페인트를 다시 벗길 때 고생 꽤나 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들어간 집에도 그런 기둥이 몇 개 있어서 페인트 벗겨내느라 고생 좀 했습니다. 경매꾼들은 경매받을 때 차 타고 휙 한번 둘러보거나 심한 경우엔 그 집에 가보지도 않고 서류와 사진으로만 낙찰받은 후 수리하는 업체에 저렴한 값으로 최소한의 수리만 의뢰한 후 인터넷에 올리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직접 그 집에 찾아간 구매자가 집 상황이 왜 이러냐고 물어보면 자기가 내놓은 집의 상태를 전혀 모르는 경매꾼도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당한 경험인데 집 모양은 마음에 들지만 사진과는 달리 집이 논 가운데 덩그러니 있길래 집주인에게 전화를 했더니 어, 집 둘레에 산도 없고 숲이 없어요? 하는 겁니다. 나중에 그 집 주변의 이웃에게 물어보니 그 집 주변에 이웃 소유인 대나무 숲이 조금 있었는데 이웃이 농사에 지장이 있다고 모두 잘라버렸다고 하더군요. 그 집은 논 가운데의 밭에 덜렁 지어놓은 외딴 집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매꾼들이나 부동산업자가 수리해 파는 집이라고 해서 모두 바가지를 씌우기 위해 엉터리로 수리하는 것은 아니겠죠. 일부 정직한 이들이 잘 수리한 곳도 있을 테니 직접 세밀히 살핀 후 구입하시는 것이 상책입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잘 아시는 사실이지만 특히 경매와 관련된 집들은 서류 관계를 잘 살피셔야 후환이 없습니다. 더구나 혹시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라면 더더욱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경매로 구입하실 때는 가능하면 빈집을 고르시는 걸 권합니다. 경북 산골까지 와서 허탈해하는 우리가 안 되어 보였는지 사모가 앞장서서 동네에 빈집이 있는지 집집마다 물어보았지만 십여 가구 정도 사는 작은 마을이었는데 빈집은 있지만 팔 생각들이 없었습니다. 어떤 집에서는 빈집을 무료로 빌려줄 테니 수리만 해서 그냥 몇 년이고 살라고 하더군요. 당시엔 잠시 솔깃했지만 귀촌한 뒤에 다시 생각해보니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우리가 귀촌한 후 지인이 직접 겪은 이야기인데 시골집을 찾아 우리만큼 돌아다니며 고생한 그 지인은 마음에 드는 집을 찾지 못하자 차라리 천천히 시간을 갖고 구입해야겠다 싶어 우선 수리만 해서 그냥 살라고 하는 집에 들어갔습니다. 처음엔 정말 간단히 도배만 하고 지내려 했으나 사람 마음이 어디 그런가요? 살다 보니 이것 조금 저것 조금 고치게 되고 도미노처럼 수리할 것이 자꾸 생겨서 에라 월세 낸 셈치고 좀 편하게 지내보자 마음먹고는 결국 천만 원이 넘게 수리비를 들여 제법 살만하게 고쳤습니다. 그렇게 수리가 겨우 끝나고 지낼만하게 되었는데 집주인이 나타나 조카가 내려와 살려고 한다면서 나가달라고 하더라는군요. 입주하기 전에 그런 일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이 년 동안 거주한다는 계약서도 작성했지만 막무가내로 나가라는 말에는 방법이 없었다고 하더군요.
계약서를 앞세우고 버티고 있어봤자 남의 집에 들어와 돈 한 푼 내지 않고 살며 주인집 식구가 온다는데도 비켜주지 않는 못된 놈이라는 악담이 동네방네 꼬리붙어 다닐 것이고요. 악으로 버텨라 라고들 말할 수는 있겠으나 현실적으로는 피곤해서라도 꼼짝없이 집을 비워주는 수밖에 없죠. 시골에서는 논리적이고 이치적인 상식보다는 감성적인 분위기가 압도적이라 칠팔십 먹은 노인이 매일 마루에 와 앉아 울며 불며 불쌍한 내 식구가 들어오지도 못하네 하며 흑흑거리면 그냥 게임 끝입니다. 그동안 들어간 수리비는 수리하고 들어와 사는 것이 조건이었기 때문에 돌려달라고 할 수도 없는 일이고요. 물론 순수하게 정말로 집을 무료로 빌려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람 앞일은 누구나 예측할 수 없는 일이어서 그 집의 먼 친척이나 가족이 사업이 망했다거나 혹은 요양이 필요한 병에 걸려 갑작스레 내려와 살게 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귀촌이나 귀농한 분들은 어디까지나 굴러 들어온 돌이기 때문에 박힌 돌의 기득권에는 어쩔 수가 없는 것이죠. 물론 이런 상황이 그리 흔하지는 않고 시골 사람이라고 해서 그렇게 터무니없는 분들이 많은 것은 아니지만 그냥 수리만 해서 들어와 살라는 집에는 웬만하면 들어가시지 말라는 것이 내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집 구하러 다니며 겪은 좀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기대해 주세요.